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드디어 저를 포함한 많은 팬들의 기우제가 통한 걸까요? 블러드본이 플스식스용으로 리메이크된다는 소식입니다. 페르소나 쓰리 리메이크의 유출자로 유명한 헤드 온 더 블락에 따르면 블러드본 리메이크가 기획 단계에 있지만 플스파이브용으로 나오지는 않을 것이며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인 블루포인트 게임즈가 작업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블루포인트 게임즈는 업계 최고의 리마스터 및 리메이크 능력을 인정받는 제작사로서 완다와 거상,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 등으로 유명하죠. 다만 아직까지도 블루포인트에서 제작 중인지 아니면 다른 제작사로 넘어갔는지는 불분명하며 어쨌든 블러드본 리메이크는 플스식스로 나올 거라고 합니다. 또한 블러드본의 피씨 이식 작업이 한때 진행되었지만 소니가 여러가지 모종의 이유로 보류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천이십 년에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가 그랬던 것처럼 블러드본 리메이크가 플스식스의 출시 타이틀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죠. 여러가지 유출 및 루머에 따르면 플스식스는 이천이십칠 년 말 또는 이천이십팔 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블러드본 리메이크가 플스파이브용으로 추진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엘든링과의 경쟁을 피하려는 것이다. 갓 오브 워 리마스터 또는 리메이크 때문에 바쁜 것이다. 블러드본 영화가 먼저라서 그렇다 등등 다양한 의견을 보이고 있는데요. 뭔가 앞으로 최소 사 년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지만 지금까지 구 년을 기다려왔는데 그깟 사 년이 무슨 대수일까요? 아무쪼록 중간에 갑자기 프로젝트가 엎어지거나 별다른 부정 이슈가 생기지 않고 블러드본 리메이크가 좋은 퀄리티로 제대로 나와주기만을 바랍니다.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